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 오십삼 점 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신 인텔 십이 세대 아이파이브 프로세서와 고해상도 십 포인트 멀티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이 원활하며 시각적 경험이 뛰어납니다.
Artlist dot i o.
최대 열일곱 시간의 배터리 사용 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나 작업이 가능하며 Dolby Vision과 Dolby Atmos 지원으로 차원이 다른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고급스러운 마감과 우수한 음질에 감탄하며 터치 기능이 탑재된 PixelSense 디스플레이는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노트북은 당신의 작업과 여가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